한 이야기 기아 심재학의 주장으로 선임됐다고 발표하기 전 김선빈과 계속 만나 협상을 벌였다. 심재학이 김선빈을 만나 1대1로 예와 소통을 이루면서 이들의 관계는 중요한 진전을 보였다. 이것은 김선빈의 팀에 대한 중요성을 형성하는 데 기여했다. 주장과 선수 대표로부터 전달된 정보는 팀에 대한 김선빈의 필요성을 보여준다. FA 자격을 신청했음에도 협상이 계속되면서 구단 선수들이 서로 조건을 교환하고 있다는 소식이 알려졌다. 구급 수석 대표의 은밀함을 구체적인 정보에 대한 베일을 씌워 회담 내용을 더욱 모호하게 만들었다. 구단은 당초 한계를 바꿔 새로운 조건을 제시했지만 선수가 구단의 능력을 뛰어넘는 요구를 하지 않았다는 정보를 담고 있다. 기아는 새로운 조건을 검토하고 있으며 선수들이 심사숙고한 후에 결정을 내릴 것이다. 김선빈, 안치홍, 양석환의 계약 소식에 따르면 김선빈이 과거 구단과의 친선 계약을 맺은 뒤 이번에 FA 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다. 이는 구단과 팬들의 신뢰와 기대를 높인다. 전반적으로 협상과 선수 필요성, 계약 조건 변경 등에 대한 정보는 FA 과정과 기아에 대한 선수들의 중요성에 대한 복잡한 그림을 만들어냈다. 안치홍과 양석환 등 선수들이 고액 계약을 맺은 것에서 팀 내 가치를 높이 평가한 것으로 볼 수 있다. 이는 구급 선수와 거액 계약을 성사시킨 선수들 간의 경쟁 요소를 부각시키는 데 는데도 일조했다. 그러나 김선빈은 이번 FA에 대한 기대와 희망이 그동안 구단과 우호적인 계약을 맺은 이후 더욱 커졌다. 이는 그의 능력에 대한 신뢰를 나타낼 뿐만 아니라 구단과 팬 모두에게 강한 기대를 불러일으켰다. 협상 과정에서 계약 조건 변화에 대한 정보가 공개되면서 언론과 팬 커뮤니티에서 폭넓은 관심을 불러일으켰다. 대교의 은밀함 구체적인 조항과 대화의 내용을 더 잘 이해하는 것은 언론계와 팬들 사이에서 여전히 논란이 되고 궁금하다. 한편 프로야구 기아타이거즈 양현종, 박찬호, 최형우 등 7명이 KBO 골든글러브 수상을 노립니다. 마침표. 기아는 포수 부문에는 후보를 내지 못했습니다. 포수 부문 후보는 LG 박동원, 두산 양의지, 롯데 유강남, 삼성 강민호 등 7명입니다. 내야수에는 1루수 LG 오스틴, KT 박병호, 두산 양석환 등 3명이 경쟁을 벌입니다. 2루수 부문에선 기아 김선빈을 포함 NC 박민우, 두산 강승호, 키움 김혜성 등 5명의 후보에 올랐습니다. 3루수는 LG 문보경, SSG 최정, 한화 노시환 등 5명입니다.
가장 격전이 예상되는 곳은 유격수 부문입니다. 기아 박찬호와 유격수 오지환의 경합입니다. 3할 유격수로 인정받은 기아 박찬호는 LG 통합 우승을 이끈 주전 유격수 오지환과 함께 올해 처음 제정된 KBO 수비상 유격수 부문 공동수상자로 뽑힌 바 있습니다. 좌익수, 중견수, 우익수 구분 없이 3명이 선정되는 외야수 부문은 20명의 후보가 뽑혔습니다. 기아 이우성, 소크라테스를 비롯해 LG 박해민, 홍창기, 문성주, KT 배정대, 김민혁, 알포드, SSG 최지훈, 에레디아, NC 박건우, 마틴 등 20명이 있다. 지명타자 부문에선 불혹의 해결사 기아 최형우를 포함한 LG 김현수, SSG 추신수, NC 손아섭, 롯데 전준우 등 5명이 경쟁을 벌인다. 수상자는 2023 시즌 각 포지션의 최고 선수를 상징하는 골든글러브와 함께 500만원 상당의 젠 용품 구매권을 부상으로 받으며 KBO 리그 공식 스폰서인 신한은행에서 제공하는 선수 맞춤형 자산관리 상담 서비스와 함께 소정의 기념품도 받게 될 예정입니다.